부처님의 자비가 따뜻한 빛이 되어 선생님 삶 위에 고요히 내려앉는 순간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복의 흐름이 선생님 걸음마다 스며들어 막혀있던 길까지 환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액운이 서서히 물러가고 밝은 기운이 다시 길을 비추게 될 겁니다. 1967년 정미생 양띠 선생님들의 2025년 12월 운세는 한 해 동안 마음 안에서 요동치던 에너지가 잦아들고 차분한 물기운이 스며들며 심리적 안정을 되찾게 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양띠는 겉으로는 부드럽고 순한 인상을 주지만 속으로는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의지와 깊은 책임감을 가진 분들입니다. 남들에게는 온화하게 보이지만 스스로 감정을 정리하며 묵묵히 견디는 힘이 강하고 한번 결심한 일은 끝까지 해내려는 성실함도 두드러집니다. 정미생은 따뜻한 정화의 성질과 고요하게 중심을 잡는 미토의 기운을 함께 지니고 있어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크면서도 사소한 감정에도 쉽게 지칠 수 있는 구조입니다. 2025년은 불의 기운이 워낙 강해 정미생에게는 감정적 진폭, 인간관계에서의 피로, 예상치 못한 생활 속 스트레스 등 여러 형태의 무게가 쌓이기 쉬운 해였습니다. 하지만 12월 무자월은 물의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며 그 뜨거운 기운을 부드럽게 가라앉히고 마음의 평온함을 찾아주는 중요한 회복의 달입니다. 그동안 쌓인 감정이 서서히 정리되고 내려놓지 못했던 마음의 짐도 가벼워지며 내년도 새로운 출발을 준비할 여유가 생깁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드리겠습니다. 정미생 양띠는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고 혼자서 곱씹는 성향이 강합니다. 겉으로는 웃으면서 넘겼던 일도 마음속에서는 여러 번 정리하며 되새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올해는 주변 사람들의 태도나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리기 쉬운 시기였고 양띠 특유의 배려심이 과하게 작동하면서 원치 않던 책임을 떠안아 마음이 무거웠던 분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12월에는 무자월의 물기운이 이 복잡했던 감정을 부드럽게 정돈해주며 이제는 나를 먼저 챙겨야겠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그동안 지쳐있던 감정이 진정되고 마음의 여유가 조금씩 되살아나며 안정의 흐름을 몸소 느낄 수 있는 달입니다. 가정운은 차분한 따뜻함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양띠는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마음이 크지만 표현은 조용하게 하는 타입이라 마음을 드러내지 못해 답답함을 느끼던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12월에는 가족 간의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감정의 벽이 부드럽게 허물어지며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는 작은 대화 한마디가 위로와 기쁨이 되어 돌아오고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오래된 오해가 풀리며 편안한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집안 문제로 오래 마음이 무거웠던 분들도 이 달에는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고 안정감이 자리 잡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대인 관계에서는 마음이 편한 사람과의 연결은 더 단단해지고 부담되는 인연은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흐름이 도드라집니다. 정미생은 사람의 기운을 예민하게 느끼는 타입이기 때문에 맞지 않는 사람과 오래 함께 있으면 쉽게 지치는 편입니다. 올해는 특히 인간관계에서 감정적 소모가 많았는데 12월에는 상대의 진심이 잘 보이고 어떤 인연은 이어야 하고 어떤 인연은 놓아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부담만 주던 인연은 부드럽게 멀어지고 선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사람은 더 가까워지며 관계의 균형이 자연스럽게 잡히는 달입니다. 재물운은 큰 변동 없이 안정 정리 회복이 중심이 됩니다. 정미생은 원래 소비에서 매우 신중하고 실제적이며 불필요한 낭비를 잘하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거나 금전적 압박을 느낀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12월은 금전 흐름이 안정되며 빠져나가던 지출이 줄어드는 흐름이 강합니다. 금융문서 점검, 보험세금 정비, 저축계획 재설정 등에 매우 유리하며 잊고 지냈던 금전이 들어오거나 소소한 수익이 생기는 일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를 하기보다는 현재의 재정 구조를 안정시키는 작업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는 달입니다. 내년에 재물의 상승운이 강하게 들어오므로 이달의 정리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마음의 평온과 함께 서서히 회복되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정미생은 스트레스가 누적되면 소화복부 피부 수면 쪽으로 영향을 받기 쉬운 편입니다. 무자월의 물기운은 심리적 긴장을 완화해 이러한 불편을 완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다만 겨울철에 찬 기운이 혈액순환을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체온 관리가 중요합니다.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실천하면 건강운이 훨씬 좋아집니다. 특히 마음이 안정되면 몸의 피로도 자연스럽게 풀리는 정신 육체 동시 회복의 시기가 됩니다. 직장과 일운은 급한 움직임 없이 조용하고 안정된 마무리가 이루어지는 달입니다. 양띠는 기본적으로 맡은 일은 끝까지 완성해야 마음이 편한 성격으로 정미생은 특히 실수 없이 마무리하는 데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일의 강도가 높아 부담이 컸을 수 있지만 12월에는 흐름이 차분해지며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꼼꼼히 정리하는 데 집중하면 좋습니다. 빠른 결정이나 과한 업무 확장은 피하고 내년 계획을 세밀하게 준비하는 방향이 훨씬 유리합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조용히 인정받거나 선생님의 진가가 드러나는 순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1967년 정미생 양띠 선생님들에게 2025년 12월 무자월은 감정을 정리하고 마음을 치유하며 재정과 관계를 안정시키고 내년의 새로운 출발을 위한 기반을 갖추는 정돈의 달입니다.
오래 겪었던 무거움과 마음의 피로가 조금씩 풀리며 선생님의 삶에 잔잔한 평온이 되돌아오는 달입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마음이 바로 내년의 복을 끌어당기는 씨앗이 되며 이 시간을 잘 정리하면 밝은 인연과 좋은 기회, 여유로운 재물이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내년의 길을 여는 출발점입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